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Planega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이어서 Pad 선샤인을 해볼 거고요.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몬테마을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도전하는 몬테마을 컨텐츠 너무 신나지 아니합니까? <laughs> 네, 뻘소리였고요. 신나지 아니하네요. 네. 신나지 아니하오. 신나지 아니하오. 아니한다고. 신나야 하는데 신나지 않다고. 오늘은 슬락 안 되는데. 아, 잠깐, 됐는데, 된 건데 왜 옆을 잡아갖고 도는 걸 잘못 돌았다. 됐는데, 아 진짜 됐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하지만 됐는데 됐는데 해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 안 됐잖아. 안 됐으면 안 된 겁니다. 기만고문이라. 그런 거 다 자기 자신을 괴롭히는 기만고문입니다. 이건 안 됐잖아. 확실히 풀슬라 땡기긴 해야 돼요. 풀 3단으로 좀 3단이 띄어지긴 해야 되는데 또 너무 가면 안 돼서. 이건 뭐지? 안 띄어졌는데? 네. 이렇게 했을 때 잡히는 경우가 있고 안 잡히는 경우가 있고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 참 이 팁이 좀 아쉬운 게 실패했을 때 무조건 밖으로 나와갖고 다시 여기를 또 올라가야 돼요. 이 과정이 너무 귀찮거든요. 다시 이쪽으로 돌아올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아, 두 번 뛰었는데 급했습니다. 한국인이었네요. 한국인 습성. 제가 미국인은 아니기 때문에, 일본인도 아니고. 이건 두 번인데 될 것 같은데? 예. 드디어 들어왔다. 내가 돌아왔다. 괴물 같은 스테이지야. 몬테마을 마을 밑의 비밀입니다. 아으, 이 더러운 스테이지. 정말 마음에 안 들어요. Hover 달라고, hover! <laughs> 내 hover 내놔! 자꾸 셉처가. 여기선 진짜 쿠파 주니어이자 저 가짜 마리오이자 섀도우 마리오가 정말로 미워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항상 그랬어요. 항상 별로 밉지 않았는데 여기선 정말 밉습니다. 내 hover 돌려줄래? 돌려주지 않으련? <laughs> 맹구였죠, 맹구. 뻘소리 하면서도 볼 건 다 봤습니다. <laughs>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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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던져버리면 날아갈 것 같으니까 그러진 말고요. 안 그래도 이 스테이지는 빡세기 때문에 뻘짓거리는 하지 말도록 합시다. 하지만 이 뻘짓거리는 해야만 하겠어. 뻘짓거리라 하기도 좀 미안하지만 이건 이미 뻘짓거리의 그게 아니지만 말입니다. 잠깐만요, 요시. 어메, 무슨 뜻이야? 네, 이거 먹으려고요. 이건 슬라 해야 갈 수 있겠는데? 요시는 관성이 없기 때문에. 요시도 관성 점프 좀 넣어줘라. 만약 2가 나오면 관성 점프 좀 넣어줬으면 좋겠네요. 항상 저는 여기서 요시를 방치해두고요. 일로 가서 이거 먹고, 일로 가서 이거 먹고, 요시 집 잘 보고 있어 하고 이렇게 가버립니다. 패스. 아, 그 스테이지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전전 영상에 나왔던 그 최악의 스테이지. 진짜 너무 어려워요. 이게 각도 하나에 따라 변하는데 패드가 이게 가끔 뒤로 돌아가는 거. 그건 저번 영상에 시레나 비치에서 보셨겠죠? 왜 돌아가는지 모르겠어요. 이유를 모르겠네. 밟아서 하는 건 이게 강제 이동이기 때문에 저 주민이 완벽하게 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해서는 그냥 기다렸다가 그 각도에 맞춰서 하는 게 좋은데 어차피 마지막 보스는 그게 안 통해요. 꼼짝당이를 안 해줍니다. 이 주민이 제일 편한 게 그냥 뭘 해도 어차피 땡기거나 당기면은 어떻게든 들어가지기 때문에 뺑글 도는 거 제외입니다. 뺑글 도는 거는 안 돼요. 보스입니다! 여러분, 이 보스를 한 번에 깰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마음을 모아주십시오. 이 보스는 강제 이동을 하든가 뭘 하든가 해갖고 자기 마음대로 맞춰서 되는데! 이럴 땐 여기서 밟아서 이렇게 맞춰준 다음 여기서 말을 겁니다. 그럼 일로 날아가죠? 아니 왜 직선으로 날아가! <laughs> 야! <laughs> 그건 아까 됐어야 됐던 거고. 장난하냐? 아우 정말. 역시 보스는 통하지 않습니다. 그딴 꼼수 따위. 역시 보스. 여러분, 이 보스를 조심하십시오. 여러분의 목숨이 20개건 30개건 날아갈 수 있습니다. 굉장한 괴물이죠. 사실 쿠파보다 어려워요, 여기가. <laughs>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어. 64 때부터 내려오던 저 전통인 것 같은데 어차피 선샤인이 64 다음 작이지만 이건 왜 안 먹어지냐고.
가끔 이거 왜 안 먹지? 방향키가 가끔 안 먹습니다. 방향 패드가 약간 고장났나? 요! 그래서 자꾸 혼자 이렇게 돌아가나? 막 혼자 막 이렇게 돌아가던데 막 이걸 혼자 돌아가던데 그런 이유일 수도 있겠네요. 고장나서. 아, 뽀나리 먹어야 되는데 안 먹으면 안 되는데 이거. 어우, 방금 날아갈 뻔했다. 자꾸 지 혼자 돌아가. 되게 무섭네요. 말 걸 때 휙 도는 거 아니야? 날 도와주시오. 감사하오. 됐다? 이 정도면 가만히 있어도 딱이거든요. 우와, 머리를 딱 밟았어. 이런 말도 안 되는. 도시요. 뱅글 도셨소? 갑시다. 역시 최고의 주민. 이 주민이 제일 편해요. 야, 이 슈렉이야! 야, 이 슈렉이야! 야, 이 슈렉이야! 참고로 두 번째 레드 코인 때는 샤인이 여기 뜨기 때문에 저 인간을 사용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 저길 가야 된다고, 저길 가야 된다고 하면 큰일이었겠다. 제가 그렇게 안 해준 저희 미야모토 시게루 디렉터에게 찬사를 보내지. 하지만 이것을 만든 것은 정말 별로였어. 이거 왜 만든 겁니까? 에? 뭐야, 왜 지나가? 아, 말 걸었는데. 말 걸었다고, 인간. 엠마, 말 걸었다고. 여긴 안 되겠습니다. 다시 기다릴게요. 시간을 하염없이 버려야 되는 이런 똥쓰레기 같은 스테이지. 이거 왜 만든 거야 도대체? 저 인간이 아까 멈췄는데 밟으니까 그냥 지나가는 것 같기도 하고. 기다려야 되나? 그냥. 아니 근데 얘가 일로 이렇게 갈 때 말을 걸면 얘가 돌면서 열로 던져버리거나 열로 던져버린단 말입니다. 그럼 무조건 밟아서 얘를 여기 중점으로 맞춰야 돼요. 근데 그렇게 하면 또 얘가 지 혼자 돌아갖고 일로 던져버리질 않나. 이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말 걸어볼까요? 만약 그냥 말 걸어서 되는 거면은 이게 제가 예전에 했던 게 오류였는지. 가보자. 되냐? 보입시오. 보입시오. <laughs> 전 분명히 중앙에서 이렇게 말을 걸었더니 얘가 일로 이쪽으로 돌면서 일로 던져버렸습니다. 그럼 밟아서 이렇게 준정을 해주면 얘가 적어도 이쪽으로 던져서 무조건 맞춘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가 어찌됐든 저 보스의 머리를 밟아야 해요. 예, 안 밟으면 잡을 수가 없습니다. 아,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네. 이거는 좀 잘 아시는 분이 있으면 댓글에 팁 같은 것 좀 달아주셨으면 좋겠네요.
더럽게 어려운 스테이지. 우와, 날라간다. 우와, 씨. 우와, 날라갔다. <laughs> 아, 이게 벽에 안 막혔다고? 이런 실수를. 그래서 저거 팁 있으신 분들, 좀 부탁드립니다. 너무 어려워요. 머리 안 밟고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저 공략 같은 거 봐야 되나? <laughs> 공략 같은 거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아니, 애초에 이 스테이지 공략이 있어요? <laughs> 이거 뭐 각도가 다 정해져 있나? 여기서 뭐 여기 40%, 여기 50도 막 이거 정해져 있나? 알 수가 없네요. 좀 가까운가? 이렇게 감으로 하는 거 아닌가? 이 스테이지 감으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너무 멀다. 이렇게 보시면 살짝 조정해주면서 이렇게 딱 걸칠 수가 있고. 편한. 오, 잠깐! 방금 큰일 날 뻔했다. 이 무한뽀나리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버그인가요? 옆으로 날아갔다. 어우, 살았다. 감사합니다. 역시 제일 착한 주민. 제일 나쁜 놈. 잡았다. 이건 됐다. 아니, 야, 됐잖아! 할 말을 잃었다. 조금 앞에서 밟으면은 이게 방향이 조금 틀어지면서 그래도 좀 얼추 맞았는데 일로 날아가긴 했네요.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정말 더럽고 추악한 스테이지죠. 이거 나는 어떻게 깼었던 거야 도대체? 진짜 운빨로 깼던 건가? 으아, 잠깐만요! 놀랬잖아. 말 걸라고 가만히 있네. 감사. 잠깐만. 야야야야야야야. 아이씨. 함정을 깔아두다니. 아, 뭐야, 마우스. 함정이었군. 네, 걸리고 말았습니다. 뉴비 같은 추태를 보이고 말았네요. 죄송합니다. 이거 어떻게 깨야 돼, 그래서? 교수님 영상이라도 봐야 되나? <laughs> 우리 마리오 교수님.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이걸 깰 수 있는 거지? 그러게, 교수님은 저거 어떻게 맞췄지? <laughs> 기억이 안 나네요. 우리 마 교수님, 우리 마리오 교수, 노, 그분. <laughs> 아, 뭐야? <laughs> 장난해?
이건 안 멈추고 저게 되나? 대충 이쯤에서 밟아볼까요? 이쯤에서 밟으면 얘가 중간 저기 돌면서 그게 될 텐데, 이쯤에서 이렇게 밟아두고 이렇게 해주면, 아 잠깐 돌아갔다. 말 걸기가 생각보다 빡셉니다. 말 걸기만 제대로 돼도 진짜 반은 할 것 같은데 말 걸기가 제대로 안 들어가네요. 말 걸기 키가 B키, 이 엎드리는 키인데 이게 정말 정확하게 이렇게 가까이 가거나 너무 가까이 가도 또 가끔 안 돼요. 그래서 완벽한 타이밍 각을 잡아야 되는데 함정을 안 깔았네 이번엔. 이게 제 카메라도 좀 이게 관련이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 카메라 각도랑도 관련이 있는 건지 아닌 것 같은데? 의미 없는 것 같은데? 어차피 주민 도는 방향으로 정해지는 거면 카메라는 결국 상관없는 거 아닐까요? 잠깐만 돌아갔나? 이거 돌아... 아우씨. 얘는 왜 보정이 돼 있지? 저 주민은 왜 보정이 돼 있을까요? 이해가 안 되네요. 저 주민만 유일하게 보정이 돼 있는 것 같은데 돌아가도 그냥 저게 처리가 됩니다. 왜 그런 걸까요? 그럼 여기서 밟고 한 번도 실수 없이 그냥 바로 말 걸어야 돼요. 말이 안 걸려! 걸렸나? 아이씨. 말이 안 걸렸습니다, 방금. 방금 정확하게 앞으로 가서 B키를 눌렀음에도 이게 먹지 않았어요. 이건 좀 문제가 있습니다. 설마 화내는 모션이랑 겹쳐져서 그 말걸기 포인트가 안 잡히는 건가? 확인 좀 해볼까요? 아, 잠깐만. 아닌데? 캔슬 되는데? 쟤만 안 되나? 잘 모르겠습니다. 얘도 보정 좀 있는 것 같아요. 얘도 좀 보정 있는 것 같다. 일단 얘랑 이 멀리 던지는 이 주민이랑 저 맨 마지막 보스랑 둘만 보정이 없는 것 같은데 방금 또 돌아갔다. 헤드 위험해. 헤드 겁나 위험해. 으아! 올라가 보자. 멀리 멀리. 야, 이건 걸렸나? 우와씨, 죽을 뻔했다. 됐다. <laughs> 밟혀갖고 됐다. 완벽한 클리어. 주민이 왜 통과되는 걸까요? 그래서 보정! 나이스! 역시 보정. 얘 아니면 아예 일로 올 때 그냥 걸어볼까요? 너무 던져버렸는데? <laughs> 이건 안 될 것 같습니다. 저기서 앞쪽을 보고 하면 딱 각도가 맞나? 할 수 수가 없네. 잠깐만, 저 목숨 몇 개 남았죠? 2개 남았나요? 미친. 아니지, 3개 남았습니다. 제로 목숨이 있어요. 제로 때 목숨 쳐주기 때문에, 목숨 카운팅을 쳐주기 때문에. 오, 뭐야! 얘도 보정이 있는 것 같진 않다. 그럼 저 마지막 쟤만 보정이 있는 건가? 생각해보니까 돌아갈 경우가 몇 번 있었죠. 아까도 한 번 있었죠. 그럼 보정은 보스전에 그 녀석만 있는 것 같고, 얘는 일단 확실히 없습니다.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 날아가죠. 각도가 뭔가 정해져 있나? 어디 각도에 어디? 어디 보고 있는 걸까요? 경치 구경할 게 있나? 뒤에, 아, 밤하늘 있구나. 오, 그렇구나. 아니, 미안합니다. 보정하는 사람을 굳이 보정까지 해주는 우리 착한 주민을 제가 밟아서는 안 되겠죠. 저 슈레기는 밟아도 <laughs> 상관이 없지만. 진짜 어떻게 가야 되지 여기로? 밟지 않으면 확실히 각도 조정은 되진 않는 것 같습니다. 밟았을 때 정확하게 여기서 이렇게 하고 캔슬! 됐다! 이건 됐다. 아, 캔슬! 와, 캔슬로 했다. 와, 씨. 안 트레이드마크! 24번째 샤인 정말 어렵게 획득입니다. 이 스테이지는 진짜 너무 빡세다. 어떻게 해야 클리어할 수 있는 걸까? 라는 걸 조금 더 생각하게 되는 스테이지였습니다. 여섯 번째 스테가 뭐더라? 아, 그 주민 닦기인가? 그럼 6스테는 빨리 그냥 깨도록 하겠습니다. 6스테는 쉬우니까. 7스테는 역시나 7스테 달리기를 위해 남겨둬야겠죠. 이번 7스테 달리기 어떻게 할까? 2, 4, 6, 1, 1, 3, 5, 7 이렇게 갈까요? 그것도 괜찮고요. 요 대관절! 아, 자네 내가 또 큰일이 벌어졌다네. 뜨거운 끈적끈적해. 피나시키 대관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아무튼간 모두를 구해주지 않겠나. 대관절의 뜻은 네, 도대체 혹은 뭐 그런 뜻입니다. 도대체가 제일 가까운 것 같아요. 도대체의 뜻이죠. 도대체. 한 사람 하나, 여기 둘, 셋. 나오고 바로는 물이 안 먹습니다. 물에 껴도 돼요. 여기 물도 껴주고, 꼬맹이들은 불꽃을 안 주기 때문에 닦아두고 말을 안 거셔도 됩니다. 말을 바로바로 거시는 분들은 꼬맹이들은 말을 안 걸어도 돼요. 불꽃을 안 줍니다. 야, 구해주는데 화내기 있어? <laughs> 중요한 가족을 구해주면 그 푸르르 떠는 것까지 checking이 안 됩니다. 푸르르 떨 때도 물 쏘지 마세요. 아깝습니다. 물. 저쪽에도 있죠. 이게 생각보다 저 아래쪽에 많아서. 봐봐, 이 주민은 맞아도 아무렇지도 않다고.
네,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여기 레이더망에 안 걸려서 그런 것 같아요. 화 안 내는 이유는. 그리고 마지막이 여기 근처였던 것 같은데. 네. 분사로 하지 말고. 자, 일단 여기부터 말을 걸도록 하죠. 일단 하나. 8개가 있습니다. 하나. 이렇게 파닥파닥 거리네요. 둘. 스위턴, 멋쟁이. 여기 말 걸면 셋. 뭐야? 말이 안 걸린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 개인가? 잠깐, 네 개인가? 세 개인가? 네 개였나요? <laughs> 아니, 기억이 안 나네. 잠깐, 세고 있었는데 왜 기억이 안 나지? 일단 세 개로 치죠. 세 개라고 했을 때 네 개, 다섯 개. 던지니까 던지는 각도 맞춰서. 아, 던져지면 안 되지. 일단 이걸 먹어야 되니까. 던지는 각도를 맞춰봤자 의미가 없는 게 어차피 여기를 가야 돼요. 얘가 7개인가? 아, 7개가 맞나? 여기까지 걸어서 8개. 잠깐만요. 그럼 이제 확인을 하면 되죠. 8개 맞네요. 네, 지금 마을 하나 안 먹었고 파랑새 안 먹었으니까 확인하면 되는데, 사실 확인하기 귀찮아서 그냥 세고 있었는데 확인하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외우는 것보다. 이제 남은 블록 코인은 단 2개. 지금 마을 밑에 있는 하나랑 그리고 파랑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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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오, 아, 날 살려주시오. 촌장님, 나 좀 살려줘. 어우, 우와, 씨. 당할 뻔했다. 굉장하신 분이. 우와, 잠깐. 이거 어떡하지? 아우, <laughs> 이런 책일. <laughs> 아이씨, 물이 없네. 아, 이거 다시 구해야 되는데, 이러면. 아, 정말 귀찮게. 다 깼는데 다시 깨야 되는 어이없는 상황. 목숨이 하나! 아니, 말 걸었는데 미끄러졌어요. <laughs> 아이, 어이없네, 진짜. 다 구해놨는데 대관절부터 다시 봐야겠네.
<laughs> 말만 걸면 됐는데. 울 것만 같다네. 아, 울 것만 같다네라는 대사가 있었군요. 저건 못 보고 있었는데. 자, 다음부터는 물을 꼭 채워가도록 합시다. 시간에 걸려서라도. 아니, 그냥 제가 방금 아니라긴 했죠. 아니, 근데 아니랄 게 뭐 있어. 나는 그냥 말 걸었는데. 그렇죠. 아니랄 건 뭐야. 난 말 걸었는데? 판정 오류 아니야? 왜 안 맞지? 키가 작아서 안 맞나? 이 시잘데기 없는 기술 진짜. 이번엔 확실히 이게 안에 이게 들어오면은 그게 저거가 되네요. 박스 안에 들어오면 그게 되는 거군요. 히트박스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저 뭐라고 해야 되지? 저걸 알아차리는 소리니까 이걸 내가 왜 또 구출하고 있어야 되는 거지? 의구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걸 왜 내가 다시 하고 있는 거지? 현타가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왜 또 하나가 없지? 저번에도 이랬던 것 같은데 뭐가 없을까요? 왜 하나가 없을까요? 뭘 안 구했나? 어떤 놈이 안 나왔니? 안 구해놓은 놈이 있나? 다 구해놓지 않았구나. 뭐 아까 해놓지 않았나? 됐다. 이제 말 안 걸어도 됩니다. 블루코인을 한 번 더 줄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뽀나리 주는 것도 아니고. 뽀나리 주면 좋겠다. 블루코인 없을 때 뽀나리 주기도 하는데 그럼 지금 말 걸면 뽀나리가 여러 개? 아니 말이 안 걸어줘. <laughs> 미친 무빙. 보스에게 배워왔나 봅니다. 이 인간이 날 떨궜어. 살인미수범 같은 이라고. <laughs> 트레이드마크! 아 뭐야, 됐잖아. 이거 왜 안 되지? 트레이드마크! 25번째 샤인 어이없게 두 번째 클리어의 성공입니다. <laughs> 획득했어요. 어이가 없죠. 어이가 없으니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귀찮아졌어요. 지금 저걸 두 번 해갖고 기분이가 많이 나쁩니다. 아이씨. <laughs> 열받게 하네. <laughs> 저놈까진 잡죠. 저놈까진 잡긴 잡아야죠. 이런 구차는 터보 얻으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터보 스테이지부터 깨야죠. 그리고 터보로 먹는 샤인 먹으러. 아우. 와, 두 번 때렸어. 두 번 때리니까 이게 버그가 풀리네. 이거 왜 이렇게 빨빨거리지? 잠깐만요. 어? 분수 한 발이다. 어? 뭐야? 버그 걸렸나? 아닌데? 아직 버그 걸릴 때가 아닌데. 피격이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이게 너무 많이 때려놔갖고 지금 피격 오류가 나갖고 갈 때는 다 가는데 그거가 된 건가? 아닌데? 근데 그렇게 따지면 저게 말이 안 되는데. 이상하네요. 일단 그럼 얘까지만 먹고 끝내도록 하죠. 다른 스테이지들은 다음에 깨도록 할게요. 획득! 26번째 샤인까지 획득입니다. 네, 어이없이 25번째 샤인에 터보가 나온다는 걸 잊었었어요. 예, 아무튼 이걸로 오늘 모을 샤인은 다 모은 것 같고요. 다음번에는 마레만이나 가도록 하죠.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끝입니다.